마천역 이 번 출구로 나와 천천히 발걸음을 옮겨본다. 오늘의 테마는 여유다. 처음 온 마천동 길은 낯선 듯 익숙한 듯 조금 묘했다. 가는 길에 특별한 농장도 지났다. 동네 주민들이 함께하는 농장이라니 왠지 정겹다.
오, 한참 헤맸네.
고백하자면 길을 조금 헤매다 입구에 도착했다.
길이 지금 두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데크길로 갑니다.
내 무릎은 소중하니까. 모든 일은 역시 시작이 제일 힘들다. 천마산을 낀 공원답게 올라가는 계단이 호락호락하지 않다. 출발 전 종합 안내도를 보며 신중히 나만의 코스를 짜본다.
이 노란색 코스를 따라서 전망 데크를 찍고 요렇게 내려갈 생각입니다.
흙길을 걸으니 제법 산악인이 된 기분이다. 이정표를 따라 다시 올라본다. 고요한 숲에 새소리와 바람소리가 들린다. 생각보다 오르막이 꽤 이어진다. 이 경사가 내가 지금 산에 있음을 알려준다. 푸르른 하늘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. 나무들과 꽃들이 자연의 시간을 조용히 알려준다. 그 소리에 다시 여유를 되찾는다. 가장 높은 전망대에 올라섰다. 탁 트인 시야를 기대했던 탓인지 키 큰 나무들이 좀 야속했다. 그래도 다 올라오니 뿌듯함이 온몸을 감싼다. 땀은 어떤 식이든 보상을 해준다.
소란스런 하루를 내려놓고 싶을 때 나는 다시 이곳 정상으로 향할 것 같다.